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이름을 믿는 자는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임하는데 왜 성령을 모셔야 되느냐? 여러분, 권세는 있지만 성령을 받지 않으면 권능이 없기 때문에 아무 능력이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대통령이 그 나라를 권세를 갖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경찰과 군인이 없으면 그 권세가 권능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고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는다. 권능이라는 게 하나님의 오른손이요 천사라는 것입니다. 오순절날 그들이 막 기도할 때 갑자기 불처럼 바람처럼 그들에게 임하는 게 혀와 같이 갈라지는 게 보이면서 그들 성령에 충만해서 다른 방언을 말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들은 방언을 말하는데 각지 온 사람들은 자기의 말로 들었다는 겁니다. 초자연적으로 자기 말로 들렸다는 것이죠. 아니, 그러면 그들이 각종 나라의 언어를 다 했나요? 베드로가 그러면 했나요? 그게 아니고 그들이 방언을 말할 때 그 나라마 사람들 자기 말로 언어를 들었다는 거죠. 사도행전 이 장 오 절서부터 칠 절에 보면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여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십일 절에 보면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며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했다 하더라. 또 여러분, 성령이 모시고 방언을 말하게 되면 천사가 많이 내려와요. 천사. 그래서 불처럼 바람처럼 역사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칠 절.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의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니라 하였으되. 그러니까 천사라, 천사가 바람처럼 불처럼. 그래서 저희 사역석에 보면은 기도할 때요, 등을 되면 손이 막 뜨거워가지고 얼마나 뜨거운지 모릅니다. 예, 저도 전에 어깨 아팠을 때 제 아내에게 좀 기도 좀 해달라고 그랬어요. 아주 제 여, 뒤에다가 손 얹었을 때 뜨거워가지고 너무 뜨거워가지고 제발 빨리빨리 이걸 떼라고 그랬어요. 얼마나 뜨거웠으면. 근데 저희 집회도 보면은 어떤 데는 제 손에서 막 뜨거운 게, 예, 뜨거운 게 나가면서 막 허리가 막 엄청 뜨거워요. 이렇게 물어보면 엄청 뜨겁다는 겁니다. 뭐 전기 같은 게 막 오기도 하고 이게 치유가 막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와 같이 천사가 와서 우리를 돕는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도 겟세마네에서 기도할 때 와서 누가 도왔습니까? 천사가 와서 돕더라. 또 사십 일 금식한 후에도 천사가 와서 돕더라. 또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 주의 천사가 가서 베드로를 나오게 한 겁니다. 근데 보니까 자물쇠도 잠겨있고 아무도 없습니다. 오래 거기에 지키는 사람이 그것 때문에 죽었어요.
보세요. 베드로를 누가 꺼내왔죠? 천사가, 천사가 와서 이렇게 감옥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것도 예수님 당시가 아니고 부활하신 후에. 그러니까 오늘날도 천사가 와서 이렇게 돕는 거예요. 천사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아무 능력이 없는데, 그래서 그 권능이라는 것이요. 성령을 모시면 그래서 권능이 임한다는 거예요. 권능이 하나님의 오른손이고 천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왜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느냐? 기도를 많이 하면 군대 천사가 나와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원리가, 여러분 저를 신령하다고 보지 마세요. 저는 신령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그 원리를 알아서 그래서 방언 기도를 많이 하는 거예요. 내가 어제 한 전도사님이 아홉 시간씩 어? 버스 운전하면서 아홉 시간씩 방언을 하신다는 거예요. 속으로도 하고 또 사람이 없으면 운전하면서 이렇게 소리질러 이렇게 방언을 한, 하는데, 근데 어제 연락이 왔어요. 어떤 분이 다리가 이 센티미터가 짧은데 그냥 손도 안 댔대요. 예수님으로 길어질지어다 하니까 그대로 다리가 길어져가지고 정상이 됐다는 거죠. 보세요. 원리 맞잖아요. 지금 이 방언 기도 같이 따라 하시면서 한 시간, 두 시간, 어떤 사람 네 시간, 어떤 장로님은 열 시간씩 한대요. 열 시간. 코로나 문제로 일이 없을 때는 열 시간 한대요. 그래서 그 장로님 엄청 하나님이 사용할 것이다. 왜? 그 정도 하는 사람 없어요, 요새. 해보세요. 얼마 천사가 많은 가서 병재 가서 해봐. 예수님으로 막 떠나가지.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말씀이 있으니까 뭐 이거 필요 없다 그럽니다. 여러분, 말씀이 있으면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이 있으면 진짜 진짜 말씀이면 능력이 나타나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 회당에서 가르치는데 그 말씀에 권세가 있습니다. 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다르네. 저 서기관들은 말만 잘하고 외우고 낭독을 하지만 전혀 능력이 없네. 왜냐하면 예수께서 귀신을 명하매 떠나가더라. 예수님이 뭐가 있었다고요? 말씀의 능력이, 말씀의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권세 말씀을 주신 것이 지식의 말씀을 주신 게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도 내가 말과 지혜로 설득력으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나타남으로 이 복음을 전함으로 사람의 지혜 있지 않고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근데 오늘날은 하나님 나라에 말에 있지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능력은 없고 말에만 있는 것입니다. 왜 성경하고 이렇게 달라지죠? 그렇게 성경을 인용하면서. 근데 오늘날 그런 말도 안 하죠. 능력이 없으니까. 그 왜 능력이 없냐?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는다는데. 그러면 다 성령을 받았다는데 왜 능력이 없습니까? 능력이 있어야 천사가 많고 권능이 나타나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데 왜 이렇게 없느냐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좀 우리가 배우고 좀 책망도 받고 잘못됐으면 주님 앞에 내가 잘못됐습니다 하고 해야 되는데 성경을 안 보고 그러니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자, 말씀을 듣지만 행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속는 겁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말씀, 좋은 말씀 들을지라도 행하지 않으면 다, 다 속이는 거예요. 이 속는 사람은 어떤, 어떤 사람이 되느냐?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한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율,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잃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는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자, 구약은 그냥 율법이고 여기는 자유케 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걸 실천하는 자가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성도들이요, 복이 없습니다. 맨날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복이 없는 것입니다. 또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자, 초대교회 사역자들은 가는 것보다 복음을 전파하며 침례를 베풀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며 다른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한 것입니다. 그래서 행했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날은 말씀을 하지만 전혀 병자가 있어도 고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뭡니까? 그게 행함이 없는 거예요. 말씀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죽은 믿음입니다. 죽은 믿음. 그래서 성도들이 평상시에는 잘 믿은 것 같은데 병만 오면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근데 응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원망해요. 병원을 가지만, 아니 그러면 아, 이런 역사가 이천 년 끝났으면 그렇게 기도하지 말고 그냥 병원 가서 수술하면 되지. 그리고 또 의사를 위해서 중보기도 엄청 많이 하네요. 아니 교회가 병 나서 기도는 안 하고 의사한테 잘해달라고 해서 당연한 겁니다. 좋은 의사 손을 통해서 이렇게, 아, 그건 불교도 그렇죠. 자, 어, 그들도 그들에게 하겠죠. 절에 가서 어? 의사에게 참 이 수술 잘하게 해달라고 부처에게 빌겠지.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고. 근데 예수님은 너희가 교회 안에 병든 자가 있느냐? 장로를 초청해 기도할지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가 일어날 것이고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할지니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도다. 그러니까 오늘날 행함이 없다는 것이죠. 말씀만 하고 행함이 없고 또 그런 말씀을 싹 빼고서 다른 말만 한다는 것이죠. 지금 성도는 당장 중요한 게 뭐냐? 병을 낫는 거예요. 근데 성도들이 암이 걸려봐요. 먼저 하나님을 원망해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병이 왔죠? 내가 십일조 잘하고 열심히 왜 병이 왔죠? 그러니까 원망해요. 근데 우리는 병 낫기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교회는 여러분 믿고 말씀을 듣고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병자에서 병 낫기 위해서 기도해야죠. 안 나면 날 때까지 해야지. 하나님이 그런 모습을 좋아하신다 그 말이죠. 그럼 우리가 왜 이런 역사가 안 나타나냐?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그 믿음이 온전하게 됨이라. 완전한 믿음이 믿고 행할 때 그 믿음이 완전하게 되어서 그걸 통해서 다른 표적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육 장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의 자녀, 자녀가 됐다고 해서 그 말씀이 검이 되는 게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령을 모시고 성령 능력을 받아서 예, 마음의 기도하고 영의 기도 많이 하게 되면은 이 말씀이 검이 됩니다. 그래서 권세가 나타나요. 그 말씀의 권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자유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게 하며 또 마음의 생각을 판단하나니. 자, 말씀이 살아서 활력이 있어 어떤 검보다 예리해 혼과 영을 찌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상에 보시면 그 멀쩡한 사람들이 귀신이 드러나잖아요. 그 왜 그럴까요? 그 말씀에 성령의 검이 돼서 홀지가 숨어있는 귀신이 막 드러나는 거예요. 거짓말하고 남을 모함하고 아주 나쁜 욕하는 사람들, 그 안에 귀신이 있거든요. 근데 말씀에 권세가 나타나니까 귀신이 막 드러나요. 오늘날 성도들 보세요. 입이 얼마나 거칩니까? 그 악한 영이 막 드러나는 거예요. 제 제자 목사가 그 핸드폰으로 기도를 해주는데 갑자기 이 귀신이 드러났어요. 그 핸드폰 있다가. 근데 뭐라는지 막 욕을 하더래요. 욕을. 봐, 이거 욕하는 사람 속에 뭐 있는지 아세요? 이 귀신이 있는 거예요. 성격이 급해지면 그냥 욕이 나와요. 그 귀신들이 나오면 욕을 얼마나 많이 한대요. 그 그런 귀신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우리 성도가 어떻게 사람들이 욕을 합니까? 온유해야지. 향기를 품어야지. 그래서 말씀에 성령의 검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은사 쪽으로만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말씀의 검을 가지면 은사도 나타나고 많은 역사가 일어날 텐데 우리 말씀의 검을 갖지 않고 뭔가 불을 받아서 뭘 하겠다. 그 불 받는 게 뭡니까? 성령 임하면 권능을 받죠. 이건 모든 교회가 다 해야 될 사역이라는 것이죠. 우리 전통교회 무슨 오순절교회 따질 거 없습니다. 성경 하나잖아요. 성경 하나. 다 예수 믿는 사람 하나잖아요. 그러면 성경 우리 구주께서 명하신 것을 그대로 행해야지. 그래서 우리가 날 때까지 이걸 해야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회는 무엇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느냐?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바울이 대답하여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죽을 것도 각오하느니라. 사도 바울은 뭡니까? 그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하고 순교까지 결정했다는 거죠. 그 이름을 위하여. 오늘 그 이름을 위하여 순교할 사람 없습니다. 누가 탁 무슨 얘기하면 그냥 타협 보고서 그냥 글로 싹 들어가 버리고 진리를 전하지 않는 사람이 된 것이죠. 오늘날 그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걸 사람이 오늘날 없습니다. 다 타협 보고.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사도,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걸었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바로 이방인들에게 사역을 보낼 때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아끼지 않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 이십오 절에 보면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러니까 바나바 바울과는 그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고 나가서 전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생명을 아끼지 않고 그 이름하여 순교할 각오로 우리가 여러분 기도해 보세요. 왜 능력이 안 나타납니까? 아니 그 전사님은 그 버스 운전하면서 아홉 시간씩 그냥 속으로 그렇게 방언 기도하니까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데, 근데 여기에 기도하니까 하늘문이 막 열리면서 막 천사가 막 내려오면서 막 하나님의 능력이 막 쏟아지면서 막 불이 들어가면서 암이 없어지고, 이게 바로 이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지 않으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겠다. 그러므로 너희가 만약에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육체를 한다는 것이죠. 시기와 투기와 순냄과 어? 방탕함과 이걸 쫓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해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성령이 충만했어요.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 스데반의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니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자, 뭐가 충만했습니까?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다는 것이죠. 주여 나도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게 해서 큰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게 하소서. 이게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큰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는 게 이게 정, 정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름을 할 때 그 이름의 영광이 나타날 때 기사 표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을 통하여 사도처럼 기사와 표적이 많이 일어나야 됩니다. 사도나 우리나 똑같은 성령을 받았어요. 아니 다 성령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왜 어? 사도들과 다르다 그 말이죠. 사도가 받은 성령이나 우리가 받은 성령은 똑같은데 사도는 그 이름으로 했다는 것이죠. 사도가 주님이 또 이렇게 같이 있으면서 큰 능력을 받았지만 사도들도 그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걸고 그 이름을 위하여 할 때 그 이름으로 귀신 떠나고 질병이 치유된 것이죠. 오늘도 우리 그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걸고 그 이름으로 귀신 떠나고 질병이 치유되고 얼마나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우리가 순교를 당해야 그게 다 영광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목숨을 다하여 그 일을 한 사람이 바로 면류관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누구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걸 자신 있나요? 하나님은 정말 이 시대에 그 목숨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오직 진리를 증거하고 그의 나라를 위해서 힘쓰는 사람을 사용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방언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조롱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맨 정신 사람이 오라바 쉬리비 카라바 이게, 이게 밀어나지 않은가요? 근데 이걸 누가 했다고요? 사도들이 했다는 거죠. 사도. 알아듣지 못한다고 그랬거든요. 사도들도 그거 했을 때 마귀도 못 알아듣고 사람도 못 알아듣고 하는 게 비밀을 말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그 중얼중얼하면 그 참 이상하게 보이지 않나요?
아, 이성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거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비밀이라는 걸 못 깨닫는 거죠. 사람들 볼 때 미련하게 보이지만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거. 하나님과 직접 비밀을 말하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되고 성경에 보이고 성령의 가르침을 받게 되고 그 이름의 권세가 나타나고 어? 가는 것보다 수많은 영혼의 망보려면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제가 되는 이런 엄청난 능력을 그 방언을 무시한 겁니다. 많은 성령 역사 하신 분들이 그 영의 기도를 많이 함으로써 엄청난 역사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신비주의가 아니고 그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다 손을 올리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회개해야 됩니다. 나도 모르게 이 성령 하신 일을 방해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모르게 이 진짜 예수님으로 방언을 갖다 마귀 방해를 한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르고 귀신 방해를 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주여 방언을 말하게 주셔서 우리가 영의 기도를 하게 도와주옵소서. 사도 바울처럼 마음의 기도하다가 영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이 일어나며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름 부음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성령의 기름을 타심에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 눌린 자를 고쳤다고 그랬습니다. 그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그 이름을 구원받는 그 이름을 통하여 우리가 증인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모두에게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그 말씀에 권세 있는 말씀을 증거하게 도와주옵소서. 전도할 때도 권세 있는 말씀을 증거해서 초대교회 같은 역사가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라라바 세레베 칼라베 갈라바라리야 오라바라바 세레베 칼라베 갈라바 세레베 칼라바라리야 오라바 세레베 칼라베 갈라바라리야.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오라라바 세레베 칼라베 갈라바라리야 하나님의 자녀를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용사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울증을 갖고 있는 영들 다 떠나게 도와주옵소서. 자살의 영들은 예수님으로 하나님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으로 모든 질병을 떠나갈지어다. 재정을 방해하는 영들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자녀를 주여 풍성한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모든 저주가 떠나갈지어다. 오라라바라바 세레베 카나베 가라바라리야 오라바 세레베 카나베 가라바라바 세레베 카나바리야 오레가라바라바라바 세레베 카나베 가라리야 오라바 세레베 카나바 카네가지 역사에 기도하옵소서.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령이 오면 천사가 오기 때문에 속에 있는 귀신을 못 배기고 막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 나갈 때 입을 벌려서 막 내보내시고, 그리고 어떤 분은 기도하다가 손에 이렇게 전기 같은 게 막 오고 뭔가 뭐 옵니다. 그게 바로 치유하는 이제 기름 부음이 오는 겁니다. 그 영의 기도를 많이 하게 되면은 막 전기 같은 게 막 이렇게 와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막 하면은 뭔가 주먹이 이렇게 무거운 거 든 것 같이 성령의 역사가 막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기도하다 보면 여러분들 손을 가서 기도할 때 아마 처음 일어나면 놀랄 겁니다. 어, 이거 진짜 일어나네. 그럽니다. 그건 원래 당연한 건데, 그래서 이런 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고 침례받고 그 다음에 성령을 모시고 영의 기도를 많이 하고 또 양육을 철저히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